사랑한다 호크스 청주 에스케이.
이제 적응이 될 것 같아요.
그냥 다 안 나왔어. 뭐가 있는지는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아, 나 잠시만요.
미디어데이 때 미션 있는데 하나 뽑아주시면 돼요. 어? 뭐예요?
어, 뭔지 아시죠? 어, 이거 여기 카메라 봐주시고 이따가 해주시면 돼요.
아무 때나 그냥.
네네네, 언제든.
파이팅!
화이팅!
뭐 지금 미션 무슨 미션이야 또.
뭐 나오셨어요?
어떤 걸로? 이런 거 하지 마. 화낼 수도 있어. 이거 리, 리그 들어가기 전에 리그 들어가기 전에 이런 식으로 하면 나 화내서 선수들한테 뭐라고 할 수 있으니까 주장 죽여버릴 거야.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그러지 마. 웨이브 댄스 하래 나보고.
오!
됐지?
아, 일 라운드에는 좀 어려운 그런 경기를 할 수
뭐 인천도 그렇고 하남도 그렇고 다른 팀들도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고 또 좋은 선수들을 많이 영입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두산은 아무래도 에스케이랑 제일 라이벌이고 또 라이벌 구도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어, 에스케이를 꼭 이, 이겨보고 싶습니다. 네.
이번 시즌은 또 어떤 각오를 보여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황보성일 감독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SK호크스의 황보성일 감독입니다. 다른 팀한테 지더라도 어, 두산만큼은 이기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다른 팀한테 진 거는 공약을 잘 지켰고요. 어, 두산을 아직 이기지 못했습니다. 아마 이십이 연승을 하는 두산 윤경신 감독님이 마음은 편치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언제 무너질지 모르니까요. 그러고 지금 청주에서 어, 팬들이 진짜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막전도 지금 거의 어, 천이백 명 정도가 지금 예약이 다 끝났고요. 그래서 어, 저희는 보고 배운 게 팬들을 위한 핸드볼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 팬들이 공을 눈에서 떠나지 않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K호크스 김양욱 선수입니다. 저희는 올해 음, 유럽 전지훈련과 아시아 클럽 선수권대회를 통하면서 이제 실전 경기에 좀 경기력을 좀 많이 향상 높이면서 발전해왔습니다. 이제 리그를 통하여 이제 점점 나아지, 좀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양욱 선수가 리그 뛰면서 가장 힘들게 하는 선수가 좀 있나요? 김양욱 선수를 가장 잘 막는 선수라든지 이 선수만큼 좀 넘어서고 싶다거나.
그냥 좀 몸이 왜소하기 때문에 그냥 음, 모든 선수가 저한테는 경기 대상입니다. <laughs> 예.
어, 일단은 음, 작년에 두산이 전승 우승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작년에 이 등 했기 때문에 꼭 두산만큼은 한 번쯤은 꼭 이겨야 되지 않을까, 자존심 대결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꼭 한 번 정도는 꼭 이기고 싶습니다. 저도. 그리고 저희가 우승하게 된다면은 작년 일칠 이팔 시즌 때 저희가 홈경기 할 때 청주에서 관중분들이 거의 만석이었는데 저희가 우승을 꼭 하고 팬분들과 이제 행복하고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되셨나요? 네, 이제는
이천십구 이십 어, 핸드볼 코리아 리그 우승을 하면 어, 청주 아레나에서 모든 팬들을 불러서 제대로 된 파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
뭐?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
머리 아픈가?
머리 아파라고 하셔도 돼요.
나 얘 얼굴만 보면 머리 아파.
뭐 아까 자기가 갖고 할 말이 없는데 뭐.
감독님께 하고 싶은 말.
감독님 하고 싶은 말 없는데.
나 없어 해. 나 있으면 못해. 그리고 내가 이제 페이스북이나 그걸 보고 열받지.
할 말이 없는데. 어, 올해 음, 이제 미디어데이 처음으로 참석했는데
아,
좀 많이 긴장해가지고 제가 무슨 말 하는지도 지금 기억도 안 나고 그러는데, 아무튼 저희 오늘 미디어데이 잘 해가지고 <laughs> 잠깐 잠깐.
아니,
이게 보고 하시면 좀 나을 수도 있지 않아요?
아 그래? 아 그래 괜찮다.
네.
그래 이런 거 있으면 말을 해줘야지 정아.
아이고.
이거 이거 사진.
제 미디어데이 처, 처음 해가지고 저 긴장, 긴장을 많이 했는데 뭐 어떻게 잘 했는지 기억도 안 나고 그, 그러네요. <laughs> 올해만큼은 좀 다 같이 호흡하고 더 경기장 안에서 어, 경기가 끝나서 이제 뭐 지든 이기든 팬들과 같이 소통하고 같이 웃으면서 끝까지 함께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 감독님께 하고 싶은 말.
어, 감독님이 하, 예전에 좀 이제 처음에 이제 여기 감독님 되시고 나서 여, 여자 팀에 있다가 오셔서 그런지 저, 정말 좀 섬세하고 디테일했는데, 근데 요즘 이제 최근에는 이제 그런 걸 좀 이제 약간 이제 내려놓으시고 이제 선수들한테 이제 좀 의지하고 이제 좀 맡겨주시는 것 같습니다. 좀 그런 거 볼 때 좀 이제 아, 감독님도 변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제 감독님이 변하면서 이제 변하면 이제 우리 선수들 좀 변화 좀 가지자. 정말 이제 뭐 회사도 그렇고 감독님도 그렇고 뭐 코치님도 그렇고 일단 우리가 운동할 수 있는 여건을 이때 최상의 요건을 다 만들어주고 있는데 거기에 좀 이번에 이번 시즌 때 좀 보답, 보답하도록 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나, 아.
조심히 가세요. 안녕.
하는 두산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전승을 좀 막고 싶고요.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SK가 좀 건전하게 있으니까 그 팀 또한 작년보다 어, 올해는 좀 우리가.
Fly high 최강 SK 호크스.